자, 소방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H소방에서 소방공무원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문제풀이 소방학개론 이어서 나가볼 텐데요. 문제가 아마 45번부터 진행을 하면 될 겁니다. 그럼 45번 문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나와 있습니까? 자연발화 방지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연발화라는 건 기본 뭐가 잘 돼야 되냐면 얘가 잘 돼야 된다. 그쵸? 요거. 그러니까 이 열 축적이 잘 돼야 된다. 그래서 지금 방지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열 축적이 잘 되지 않게 해야겠죠. 그쵸? 그러면 통풍이 잘 되게 한다. 오케이. 그리고 습도가 너무 높으면 이 습도 자체가 정촉매 작용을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도 높은 곳을 피하는 게 좋죠. 그리고 온도와 주변의 압력을 높게 하면 됩니까? 안 되죠. 당연히 낮게 해야지. 그지? 낮게. 그죠? 그리고 발열 반응의 정촉매. 그러니까 발열 반응에 촉매 반응을 하는 건 더 어떻게 발열을 활발하게 발생시킬 수 있는 거니까 절대 이런 물질을 가까이 두면 안 되겠죠. 그죠? 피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에요? 네, 3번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어렵지 않게 충분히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46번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똑같아요. 방지법에 대하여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저장실의 온도를 낮게, 정촉매 작용 피한다. 오케이. 습도가 높은 안 된다 그랬죠. 낮은 곳에 저장해야 됩니다. 습도는. 습도가 높으면 얘 자체가 뭐를 한다 이제 정촉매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자, 열이 있는 실내 공기 유통이 잘 되게 하여 열을 분산시킨다. 오케이. 그럼 옳지 않은 거 몇 번? 3번으로 바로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것도 정답을 3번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7번 문제 보겠습니다. 똑같이 이것도 이제 자연발화에 대한 문제인데 자연발화에 관한 내용 중 옳지 않게 설명한 것은 그랬어요. 자, 1번. 분말이나 섬유상의 물질이 내부에 다량의 공기를 포함하는 경우에 자연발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오케이. 잘 되어 있고요. 2번. 자연발화는 저장실이 밀폐도가 높을수록 열의 발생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밀폐도 있죠. 실의 밀폐도가 아니고 가연물 자체의 밀폐도를 우리가 얘기를 하고 이 실에 대한 밀폐도는 따로 얘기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에다가 뭐라고 넣어놨냐면 해설에 실의 밀폐도와 자연발화는 크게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겠지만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3번 자연발화 방지는 저장실을 저온 건조 상태를 유지하여야 한다. 온도도 낮게 습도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활성이 강한 황리는 물속에 저장하고 알칼리 금속은 석유 속에 보관하여 자연발화를 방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옳지 않은 거 몇 번이다? 2번이다 라고 체크하시고 넘어가실 수 있겠죠.
됐나요? 자, 다 그리고 나서 이제 48번 정전기 문제네요. 자, 정전기의 발생 과정이다. 다음 가로 아래 알맞은 단어를 채워 넣으시오 그랬어요. 자, 전기가 어떻게 된다라고 했습니까? 정전기는 일단 발생을 해야겠죠. 그죠? 정전기가 생기려면 일단 전기가 발생해야 됩니다. 찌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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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릭, 그죠? 근데 이 전기가 발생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뭐를 해야 되냐면 얘를 해야죠. 일정량만큼 어떻게 돼야 돼요? 축적이 돼야겠죠. 그죠? 발생, 그 다음 축적, 그리고 나서 방전. 그러니까 방전이라는 건 방출 전기. 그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갔을 때 결국은 뭐가 일어난다? 불이 일어난다. 발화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메커니즘, 발생 과정. 맞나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다. 48번 문제는 그러면 발생과 축적을 찾아주셔야겠네요. 자, 정답 몇 번입니까? 2번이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정전기, 자연발화, 이게 지금 문제로 나오는 겁니다. 자, 49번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정전기 발생 현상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참고로 이제 보시면 좋은데, 제가 해설에다가 마찰대전이 뭔지, 박리대전이 뭔지, 유동대전이 뭔지, 또 분출대전이 뭔지 넣어놨거든요. 자, 마찰대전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이거는 두 물체가 뭐를 일으킬 때, 그렇죠. 서로 마찰을 일으킬 때, 정전기가 발생하는 거고. 자, 박리대전은 제가 뭐라고 넣어놨죠? 밀착돼 있던 물체가 얘가 툭 하고 떨어지면 그때 순간적으로 전기가 파바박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 그랬죠. 그렇죠? 자, 유동대전은 뭐예요? 배관 속에 유체가 막 흘러가는데 이 유체가 흘러가면서 배관 벽과 마찰이 생기면서 거기서 정전기가 생기는 거. 그치? 자, 분출대전은 뭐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배관 구멍에서 뭐가 나올 때, 유체가 흘러나올 때 그 배관 구멍과 또 그 유체 사이에 뭐에 의해서, 마찰에 의해서 정전기가 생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걔를 우리가 분출대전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지, 비닐, 면직물, 인쇄 공장에서 많이 발생되는 대전이다. 밀착돼 있던, 서로 붙어 있던 게 어떻게 될 때? 떨어질 때, 그죠? 붙어 있던 게 떨어질 때 발생하는 정전기 발생 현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얘가 뭐다? 박리대전이다. 박리대전. 됐나요? 이런 문제도 정전기에 대해서 조금 심화 문제로 나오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정전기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거 한번 보시면서 넘어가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50번 보겠습니다. 액체류가 파이프 등 내부에서 유동을 한답니다. 움직인대요. 막 움직이면 이 유체와 그리고 파이프 사이에 뭐가 생길 수 있다? 정전기가 생길 수 있다. 그럼 그때 생기는 정전기는 얘가 유동하면서 생긴 정전기니까 이름이 뭐다? 유동대전이다. 그죠? 정답 몇 번? 3번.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겠죠. 다음 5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정전기 방지를 위한 예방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죠? 자, 1번 공기 이온화. 아, 대표적인 방법이죠. 공기를 이온화한다. 그리고 접지 또는 본딩 다 정전기 방지 대책이죠. 맞습니까? 자, 세 번째, 전기 저항이 큰 물질은 대전이 용이하므로 부도체, 여러분들 부도체를 사용하면 전기가 흐를 수가 없잖아요. 그럼 전기가 축적이 더 잘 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정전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도체를 사용해서 전기를 빨리빨리 옆쪽으로 흘려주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부도체가 아니고 어떻게 한다? 도체. 됐습니까? 자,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요거라 그랬죠. 건조한 게 아니고 언제? 약간 습할 때. 우리가 이제 겨울철에 뭐 이제 이성 친구와 이제 손을 잡았을 때 겨울철에는 어때요? 갑자기 딱 잡았을 때 순간적으로 따끔 하는 경우 있잖아. 아따가, 아따가 또는 문손잡이 겨울철에 문손잡이 잡았을 때 갑자기 따끔 하는 경우 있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정전기죠. 정전기. 맞나요? 근데 여름철엔 그런 현상이 없죠. 왜냐하면 여름철에는 적정 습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겨울철에는 그 습도가 어떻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낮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죠? 건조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정전기라는 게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잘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51번 정답은 몇 번이에요? 3번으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겠죠. 됐죠? 네, 잘 정리하시고 52번입니다. 다음 중 연소 이론에 대한 내용에 대하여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1번 자연발화의 방지는 저장실의 온도를 낮게 하며 실내 수납 시 열 축적이 용이하지 않도록 하며 적당한 습기는 물질에 따라 자연발화와 정촉매 작용을 하므로 습도가 높은 곳을 피한다. 자, 이런 것들은 다 맞는 얘기죠. 그죠? 습도 높은 곳 피해야 되고 다 맞는 얘기입니다. 2번 정전기 억제 대책으로는 유속을 제한하고 이물질 제거, 유체 분출을 방지한다. 오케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자, 3번 볼까요? 정전기를 방지하려면 접지를 하고 공기를 이온하며 상대 습도를 70% 이하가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요? 70% 이상으로 해야죠. 이상. 그죠? 이런 거 잘 정리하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4번 보겠습니다. 자연발화는 밀폐된 공간에서 외부로부터 점화원 등 인위적인 열원의 공급을 받지 않고 물질 자체적인 열의 축적으로 온도가 서서히 상승하는 현상으로 유기물질은 대기에 노출이 되면 이 유기물질 자체가 산화가 되면서 발화점 이상이 되면 자연발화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이 정리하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자, 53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연물의 연소가 용이한 자유라디칼을 형성한대요. 자유라디칼 형성 나와 있네요. 자유라디칼을 형성한다라는 건 결국 얘가 무슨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거냐면 얘를 일으킨다라는 겁니다.
자, 얘가 연소의 몇 요소예요? 4요소입니다. 4요소. 됐습니까? 그래서 4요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몇 번? 이거는 연쇄 반응 바로 가져가 주시면 되겠죠. 뭐 연소, 촉진, 산화 이런 것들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됐죠? 자, 54번 볼까요, 이제? 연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옳은 거 찾는 거예요. 자, 1번. 연쇄 반응이 존재한다는 건 불꽃이 존재하지 않는 연소입니까? 아니잖아, 그지? 아, 이런 걸 여러분들 아직도 모르면 내 입장에선 되게 서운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불꽃이 존재하는 게 4요소, 불꽃이 존재하지 않는 게 3요소, 그쵸? 그러니까 연쇄 반응이 있는 게 4요소잖아요. 그럼 연쇄 반응에는 뭐가 존재합니까? 얘가 존재하죠. 불꽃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불꽃이 존재하는 연소죠. 됐습니까? 자, 이제 두 번째 볼까요? 연쇄 반응 유무에 따라 화재는 표면 연소와 무염 연소로 분류가 가능하다. 자, 연쇄 반응이 있으면 우리가 4요소, 그죠? 연쇄 반응이 없으면 3요소. 표면 요소와 연소와 무염 연소 다 몇 요소예요, 이거? 3요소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다 연쇄 반응이 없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어와야 돼요? 무염연소가 아니고 발염연소, 유염연소 이런 게 들어와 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옳은 게 아직 답이 안 나왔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연쇄 반응을 중단하는 것을 촉매 아니죠. 부촉매라고 하죠. 그죠? 4번. 연쇄 반응이 있는 연소는 물리적 소화와 화학적 소화가 가능하다. 그래서 4요소에서는 물리적인 소화 방법과 화학적인 소화 방법을 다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옳은 게 몇 번이에요? 4번이죠. 4번. 옳지 않은 건 요거 3개가 되는 거고. 됐습니까? 네, 충분히 문제 해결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문제도. 자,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 다음 이제 55번 보겠습니다. 가스의 분출 속도보다 연소 속도가 빠르대요. 그죠? 그래서 화염이 연소기 내로 전파되는 현상이랍니다. 그래서 여기 분출되는 속도가 있는데 이 분출되는 속도가 느려서 불이 분출되기 전에 이렇게 불이 붙는 현상이 있다 그러죠. 그렇죠? 맞죠? 얘가 이제 이상현상 중에 하나인 뭐예요? 역화죠. 그러니까 역화는 두 가지 속도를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분출 속도보다 뭐가 빠른 거예요? 연소 속도가 빠른 거죠. 그 반대가 되면 연소 속도가 더 느려지면, 그죠? 분출 속도가 더 빨라지면 그때는 무슨 현상? 산화현상으로 저희가 이제 가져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이 역화로 가져가는 게 맞는 거고, Blow-off는 불꽃이 그냥 꺼지는 거죠. 그죠? 산화현상이 더욱더 지속이 돼서 불꽃이 꺼지는 거고, rollover는 건물 화재에서 이상현상이고요. Flashover의 전조현상이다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이런 것도 같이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56번 문제입니다. 가스가 연소하고 있대요. 산소 공급이 충분하면 정상 연소를 한대요. 그죠? 근데 산소 공급이 부족하거나 노즐이 막히면 일산화탄소가 많이 발생하고 버너에서 황적색 불꽃이 나오는 비정상 연소가 일어난다. 이 비정상 연소 중에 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래서 방금도 제가 그림을 그려드렸지만 연소하는 어떤 기계가 있는데 이게 불꽃이 위에 맺히지 않고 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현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불꽃이 내부로 전파되는 현상이다. 오케이. 맞죠? 두 번째, 연소 속도보다 가스 분출 속도가 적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즉 연소 속도가 빠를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고 되어 있죠. 세 번째, 연소되는 속도보다 가스 분출 속도가 클 때, 자, 이럴 때는 역화가 아니고 뭐가 발생한다? 그렇죠. 산화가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산화가 발생합니다. 네 번째, 버너의 과열, 노즐의 부식으로 분출 구멍이 커진 경우에 나타난다. 이 분출 구멍이 커지면 뭐가 느려진다? 그쵸. 얘가 느려지죠. 얘가 느려지니까 우리는 뭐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역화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산화라던가 또는 역화의 원인은 각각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자, 이제 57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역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산화 아니고 역화입니다. 자, 역화는 버너가 과열될 때, 그쵸? 네, 기계가 있으면 얘 자체의 온도가 높아지면 이 안에서 불꽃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랬죠. 맞는 거죠, 그죠? 두 번째, 혼합가스량이 너무 적을 때 결국 이거는 얘가 잘 안 된다라는 겁니다. 가스량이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원인으로 맞는 거죠. 세 번째, 연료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빠르답니다. 그러니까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빠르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위로 올라온다라는 거죠. 분출이 더 잘 된다라는 거니까 얘는 위쪽에서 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결국 얘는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산화에 대한 설명입니다. 맞나요? 자, 그리고 네 번째 보겠습니다. 버너가 과열되고 노즐을 통과하는 가스가 고온이 되어 압력이 과다할 때, 그쵸? 이것도 역화에 대한 설명이죠. 그러니까 역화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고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57번 문제도 비슷한 문제죠. 역화에 대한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자, 다음 58번 문제.
역화가 일어나는 원인 중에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끼리 짝지어진 것은 그래서 올바른 것끼리 고르래요. 기역, 버너 과열 상태에서 일어날 수 있다. 버너 과열 상태에서 제가 역화 일어날 수 있다 그랬죠. 니은, 염공이 안쪽으로 불꽃이 빨려 들어간다. 자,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죠. 디귿, 염공이 크거나 부식에 의해 확대되었을 경우에 발생한다. 오케이. 리을, 연소 속도보다 혼합가스 분출 속도가 느릴 때 발생한다. 맞죠? 그렇죠? 그래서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느릴 때 발생하는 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보다 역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기에서 전부 다 맞는 거예요. 기역도 맞고 니은도 맞고, 그죠? 디귿도 맞고 리을도 맞다. 그래서 한번 정리하실 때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서 넘어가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다 비슷한 역화에 관련된 문제들입니다. 59번. 분출 속도에 비해 연소 속도가 평형점 이하로 늦어졌대요. 그러니까 결국은 연소 속도가 느려진 거죠. 그러니까 뭐가 빨라진 거예요? 분출 속도가 빨라진 거죠. 자, 이럴 때는 위로 뜬다라는 거죠. 그지? 불꽃이 위쪽으로 붕 떠서 약간 부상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불꽃이 일어나는 현상이 있다 그랬죠? 얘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산화라고 얘기하죠. 맞나요? 이 산화 현상이 더더욱 지속이 되면 얘가 나타나는 거고. Backfire는 역화입니다. 이거 역화랑 똑같은 말이에요. 역화. 역화랑 똑같은 말이니까 잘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60번. 산화현상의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산화현상은 연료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빠른 경우에 발생한다. 맞죠? 2번, 염공이 축소된 경우에 발생한다. 오케이. 그래야 분출 속도가 빨라지죠. 3번, 1차 공기량이 많은 경우. 맞죠? 4번, 버너의 가스 압력이 낮은이 아니고 어떨 경우? 높을 경우. 이거는 이제 역화의 원인이고 얘가 산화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죠? 얘가 이제 낮을 경우니까 얘가 이제 역화의 원인이 되는 거고 높아야만 이제 산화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다? 이거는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라고 했잖아요. 4번으로 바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61번입니다. 자, 산화현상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산화는 위로 들어 올려지는 거다. 분출 속도가 빠른 거다라고 틀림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1번, 혼합가스량이 너무 적을 때, 이게 많을 때 발생하는 게 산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역화에 대한 설명이죠. 그러니까 틀린 건 몇 번이다? 1번으로 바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 가스 압력이 높은 경우, 노즐의 구멍이 작거나 막혔을 경우, 혼합가스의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빠를 때 발생한다. 이런 것들이 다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산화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산화와 역화에 대한 건 지금 이 문제로도 문제만 풀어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정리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충분히 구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제 62번 문제입니다.
버너 화염에서 혼합기의 유출 속도가 연소 속도를 초과하면 불꽃이 노즐에 붙어있지 않고 그냥 꺼져버리는 현상. 그래서 제가 위로 뜨는 게 산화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계속 위로 뜨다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꺼져버립니다. 불꽃이. 그냥 하고 꺼져요. 여러분들. 꺼져요. 그러니까 이 꺼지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blow-off라고 얘기합니다. 정답 몇 번? 3번. 그죠? 역화 아니고 flashover, boil-over 이런 것들은 이제 유류 탱크에서 생기는 현상이고 flashover는 어디에서? 건축물에서 생기는 현상이죠. 그죠? 오케이. 63번 볼까요? 다음 중 연소시 이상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 그죠? 1번. 연료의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느릴 때 역화 현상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이것도 분출 속도와 연소 속도를 비교한 거죠. 그죠? 맞는 거죠. 이럴 때 역화. 그죠? 그러니까 연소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거니까 지금. 2번. 공급가스의 압력이 높거나 버너의 염공이 작거나 막혔을 경우 뭐가 발생한다? 역화 현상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지금 가스 압력이 높거나 버너의 염공이 작거나 막혔을 때 발생하는 현상은 역화가 아니죠. 뭐예요? 산화죠, 산화. 왜냐하면 지금 앞에 있는 내용들이 다 뭐가 빠를 때냐면 분출 속도가 빨라질 때거든요. 3번 1차 공기가 너무 많은 경우 불꽃이 버너에서 위로 뜨면서 연소하는 현상을 리프팅이라고 한다. 4번 불꽃에 대한 공기의 움직임이 세지면 불꽃이 노즐에서 정착되지 않고 떨어지게 되어 꺼져버리는 현상을 blow-off라고 얘기한다. 다 맞는 얘기죠. 항상 이제 문제풀이 풀 때는 우리가 틀린 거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옳은 게 왜 옳은지도 같이 정리하시면 더 좋습니다. 아셨습니까? 그게 공부하는 거니까 당연히 옳은 거 골라라 라고 하면은 옳지 않은 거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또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야 제대로 공부를 하는 겁니다. 답만 체크하고 넘어가는 게 절대 아니고. 아셨죠? 뭐 다들 그렇게 공부를 하시겠지만 혹시 그냥 문제답, 문제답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은 그렇게 공부하시면 안 돼요. 그럼 나중에 갔을 때 기출문제, 응용문제나 이런 것들을 풀지 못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기출 지문에 대한 해석도 전부 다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마음속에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64번 볼까요? 다음 중 액체 연료 연소 형태의 분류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연물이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뭐 고체 가연물이 있을 수도 있고, 그죠? 또 액체 가연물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기체 가연물이 있을 수도 있고, 기억하시나요? 근데 액체 가연물이 타는 형태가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증분분이라고 해서 증발, 분해, 그쵸? 분무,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지금 찾는 건 일단 얘를 찾아주시는 거예요. 바로. 바로 찾았죠. 2번에 가보면 표면연소, 분해연소, 증발연소 나와 있는데 얘가 고체. 자, 세 번째, 자기연소, 훈소, 증발연소. 요 두 개. 자기연소와 훈소가 또 고체. 네 번째, 확산과 예혼합 나와 있습니다. 확산과 예혼합 요 두 개가 어디예요? 기체죠, 기체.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액체 연료에서 어떤 형태가 있는지 종류 알고 계시고 얘네들이 어떤 형태로 타는지까지 알고 계시면 좋죠. 그래서 제가 해설에다가 액체 연료에 대한 해설을 넣어놨으니까 증발연소가 뭔지, 분해연소가 뭔지, 분무연소가 뭔지 다시 한번 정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가장 많은 형태가 얘라 그랬죠. 휘발성이 강한 애들이 타는 게 증발, 휘발성이 조금 덜한 애들이 타는 게 분해. 맞나요? 분무는 이제 내가 액체 연료가 타는데 어떻게? 스프레이 형식으로 약간 얇게 뿌렸을 때 타는 형태. 얘를 우리가 분무연소라고 한다. 또는 액적 연소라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답이 1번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65번 보겠습니다. 가연성 액체의 연소에서 가열 등으로 인하여 액표면에서 가연성 가스가 증발을 한대요. 증발이 잘 되는 거네요. 그죠? 무슨 연소인가 그랬습니다. 자, 얘가 뭐예요? 증발연소. 그러니까 증발연소는 제가 보통 액체 가연물 중에 뭐가 강한 애들? 그죠? 휘발성이 강한 애들이 증발연소 형태를 나타낸다라고 했고, 이 분해연소는 얘가 잘 안 되는 애들. 됐습니까? 자기연소는 고체, 확산은 기체. 됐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는 거고요. 66번 보겠습니다. 자, 액체 연료를 어떻게 했대요, 지금? 액체 연료를 여기 가보니까 66번. 미세하게 액적화 시켰답니다. 즉 어떻게 시켰다라는 거예요? 얇게 뿌렸다. 얇게. 얇게 뿌렸다라는 거죠. 표면적을 크게 하고 공기와의 혼합을 좋게 하여 연소하는 형태는 그랬습니다. 자, 얘가 뭐예요? 분무연소죠. 분무연소. 얇게 분무기 형태로 뿌리는 연소 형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액체 연료에 대한 내용이고요. 67번. 가연물이 연소하는데 분해 연소의 전용적인 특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67번부터는 액체가 아니고 고체 가연물. 그죠? 고체 가연물의 연소 형태는 제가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표면 연소, 분해연소, 그죠? 증발연소, 자기연소, 표분 증자. 그래서 이 분해연소가 대부분 이제 열분해가 동반되는 대부분의 고체가연물 연소 형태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애들, 목재, 이런 애들이 분해연소를 나타내죠. 지금 여기 나프탈렌 같은 애들, 자, 얘는 무슨 연소? 증발연소. 목탄은요? 그죠? 수목금코라고 해서 휘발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액체 연료의 증발연소. 됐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체가연물 쪽에서의 네 가지 알고 계셔야 되고, 표면 연소를 일으킬 수 있는 물질들, 뭐 수목금코 이런 애들이 있었죠. 그죠? 분해 연소는 대부분의 고체가연물이다라고 했었고, 증발 연소를 일으킬 수 있는 애가 뭐가 있었어요? 뭐 나프탈렌, 황, 그쵸? 이런 애들. 그리고 자기 연소를 일으킬 수 있는 애들이 일반적으로 오류 위험물이라고 하는 애들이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해설에다가 고체 연료의 연소 형태를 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실 때 조금 체크를 잘 해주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67번 문제고요. 67번 문제. 68번부터는 조금 쉬었다가 할까요? 네, 68번부터는 제가 조금 쉬었다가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아셨죠? 제가 30분 안쪽으로 보통 강의를 끊어가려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속도감 있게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럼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